오늘 볼 significant는 표시라는 뜻을 가진 sign 뒤에 접미사가 결합해서 형용사가 된 단어로 보면 돼. 우리가 공부를 하다가 아주 중요한 부분이 나오면 사진처럼 포스트잇으로 표시를 하거나 색깔로 표시를 하잖아. 이렇게 두드러지게 중요한이라는 의미에서 significant는 중요한이라는 뜻을 가지게 됐어. 그리고 아주 두드러진다, 뚜렷하다 라는 이런 맥락에서 상당하다라는 의미로도 쓰여. 그래서 significant는 중요한 그리고 상당한 이 두 가지 wording으로 기억하면 돼. 이렇게 sign과 significant처럼 같은 어원을 가진 단어를 묶어서 암기하면 함께 외운 단어가 서로 연상이 돼서 잘 잊어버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 대치동 영단어 스쿨에서는 수능 필수 단어를 어원별로 정리해서 수업하기 때문에 순서대로 암기하기만 하면 단어의 의미가 잘 이해가 되고 기억에 더 오래 남게 돼. 그럼 지금부터 표시라는 의미로 sign과 같은 어원을 가진 단어들을 하나씩 볼게. 시작하기 전에 정리하면 significant는 중요한 또는 상당한이야. Significant, 중요한, 상당한. 먼저 significantly야. 이 단어는 오늘의 메인 단어인 significant 뒤에 부사를 만들어주는 접미사 ly가 결합해서 상당이라는 부사가 됐어. 정리하면 significantly는 상당이야. Significantly, 상당히. 다음 signal이야. Signal도 sign 뒤에 접미사가 결합한 구조야. 그래서 이 표시라는 의미가 신호로 연결이 돼서 signal은 신호 또는 신호를 보내다라는 뜻으로 쓰여. 정리하면 signal은 신호 또는 신호를 보내다야. Signal, 신호, 신호를 보내다. 다음은 signature야. Signature도 sign 뒤에 접미사가 결합한 구조야. 그래서 자신만의 고유한 표시라는 의미에서 signature는 서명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어떤 브랜드나 사업체에서 이 상품은 저희의 signature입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이 상품이 마치 서명처럼 자신들의 브랜드를 대표하는 특징적인 상품이다 라는 의미에서 쓴 경우야. 그래서 signature는 서명 또는 특징적인으로 기억하면 돼. 정리하면 signature는 서명 또는 특징적인이야. Signature, 서명, 특징적인.
끝으로 design 볼게. Design도 sign 앞에 접두사 de가 결합한 구조야. 그래서 design은 만들어 표시하는 걸 뜻해. 정리하면 design, design. 지금부터는 테스트 차례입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직접 발음해가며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Sign, significant, significantly, signal, signature, design.